없으면은 초원 헌팅 메테오샷 너무 편한데? 어, 오늘 진짜 무인 진짜 많다. 와. 하지만 무인보다 내가 빠르다. 아니, 좀 무인이 없어야 메테오 쓸맛이 날텐데. 와, 무인 진짜 많아. 보림. 보림 무인 봐. 보림 시세 떨어, 시세 떨어지는 건 시간 문제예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많이 있어버리면. 나이스. 아이템 나온 거 없지. 어, 재밌다. 이것도 재, 이것도 재밌는데요, 여러분? 와우! 여기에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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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이 달걀, 달걀 같은 애가 보림 주거든요. 어? 아니, 뭐지? 띠용? 소환술이 되게 셌으면은 그냥 한 방일 것 같은데, 이거 다. 메테오 굳이 안 써도 한 방일 것 같은데. 소환술 해볼까? 오랜만에 계정 접속해봤는데 템 다 털려있던데 투샥, 수표 등등 찾을 방법이 없죠. 아, 그쵸. 아니, 근데 여러분, 플레어스톰 홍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번 써볼까요? 오, 초원은 만화 사만 더 뜬다고? 아, 그래요? 네, 원달님 들어가세요. 시청 감사합니다. 네, 네, 내일 봬요. 플레어스톰 저주 걸면 좀 세긴 세네요. 근데 하나, 하나가 안 뜨냐, 근데. 아, 근데 여러분, 어둠 해킹 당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오랜만에 접속했더니 템이 털려있대. 이게, 이게 다 공통점이야. 어? 오랜만에 접속했더니 털려있대. 아니, 어둠만큼 해킹을 많이 당하는 게임이 있을까요, 과연? 나 진짜 다른 게임보다 어둠이 해킹 왜 이렇게 많이 당하는지 난 이, 좀 뭐, 혹시 프로그램 쓰셨나? 그 여러분 쓰는 프로그램에 해킹 파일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다 무슨 오랜만에 접속하면은 다 다 털려있대. 아, 넥슨 자체가 아이디 워낙 많이 털려요. 아이, 쓰레기네. 넥슨 보안이. 바람할 땐 대놓고 페-, 캐시백 한다고요? <laughs> 아, 미쳤다 진짜. 와. 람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쵸? 오티피 걸어두면은 괜찮죠. 와, 여기다! 여기야, 여기! 제발, 제발. 메테오 쓰기, 쓰기, 쓰기 전에 오지 말아라. 넥슨 대기업이라 잘못 건들면 큰일이라고요? 조심해야죠. 운영 자체를 잘 안 하는 것 뿐이라고요? 와, 보리 무인 이렇게 많은데 시세가, 지금 시세가, 어? 보리임을 안 푼다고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세인데. 아, 외국 아이피라 잡지. 오! 나이스! 보리임. 아, 땅에 떨어져 있는 보리임 개꿀이네요. 음, 달달합니다. 외국 아이피라서 잡지도 못한다고? 와, 해외에서? 야, 안 먹히고 돌리시네. 이, 이 형님은 안 먹히고 돌리셔. 템 털린 거 보고 복귀하기 싫어지더라고요. 리캐션 그거 비번 설정하는 거 한 번씩 들어와서 해놓고 그랬는데, 아, 그쵸. 템 털린 거, 템 털리면은 하기 싫어지지. 아니, 나도 던파 했었는데 던파도 잘, 잘 털리더라고. 근데 역시 오티피 해놔야 돼. 오, 여, 여기입니다. 여기가 싹이에요. 또, 또 얀노로 활약할 수 있는 곳이 어딜까요? 오, 안 돼, 안 돼, 오지마! 오지마!
아, 중국 애들이 잘 턴다고요? 아니, 짱깨 새끼들은 도움이 되는 게 없어. 옛날부터 그 새끼들은 도움이 안 돼. 걔네 템까지 다 매니아로 판다고. 꼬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즘 억당 삼천오백 원에서 삼천칠백 원 사이입니다. 이제 또 어디 갈까? 아만정글? 아만정글 가볼까? 네, 맞아요. 두 배로 뛰었습니다. 천육백에 많이 사놓으셨으면은 개꿀이고요. 어, 간넨이다. 아만정글 한번 가봅시다. 여러분, 이거 법사 소환술만 세면은 수, 이, 그 뭐야, 불의 사막에서 골잡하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특히 안노 같은 캐릭은 불의 사막에서 골잡하는 거, 음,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어? 나쁘지 않고요. 여, 여기도 무인인가? 향미까지 끼고? 와, 경험치도 하시, 경험치도 하면서 하시네. 와. 예전에 소환사 칠로 골잡 많이 했죠. 맞아요. 소환사 칠로. 골잡은 역시 소환사다. 어? 골잡은 소환사야. 여기가, 여기가 잡혀지나? 여기가? 잡혀질라나, 여기? 다음 좀 가봅시다. 어, 잠깐만. 아, 이거, 나르콜레가 너무 빡세게 날아오네. 아, 저 파노숲, 파노숲 한번 가보고 싶었어요. 파노숲, 파노숲 갈게요, 여러분. 파노숲에, 어, 홀리드래곤? 쓰지 마세요. 어? 아, 얘 이모탈이구나. 에이, 여기는 안 되겠다. 여기는 안 되겠어요.
여기는 애들이 이모탈 써서 좀 그러네. 판호숲 가볼게요. 저 판호숲에서 뭐가 나오는지 참 궁금했거든요. 여긴 뭐 나오나요? 저기 정글 괴물, 정글 괴물 옷인가? 그거랑 푸이 열매랑 보림도 나오고요. 어, 그리고 또 뭐 나오지? 일단, 일단 대표적으로 이러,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사냥하고 싶었던 곳이 여긴데 판호마을 가서 판호마을 초원 뭐가 나오는지 궁금했거든요.